여러분, 가을 페스타 세일에 관한 정보는 오른쪽 위를 클릭해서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베이스어스 개폐식 케이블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쭉 당겨서 쓸 수 있는 제품을 한번 써보면 그 편리함에 놀라게 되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만 밀리암페어의 넉넉한 용량에 육십오 와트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칠십 센티미터의 개폐식 케이블로 근처의 기기를 쉽게 충전할 수 있고 다 쓰고 나면 케이블 머리 쪽이 자성으로 깔끔하게 붙습니다. 장착된 케이블 외에 추가적인 Type-C 포트로 두 개를 함께 충전할 수 있어요. 양방향 포트로 기기 충전과 보조 배터리 자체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남아있는 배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여행용 캐리어 이십, 이십사 인치. 샤오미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과 가성비가 결합된 여행용 캐리어입니다. 친환경 초경량의 피피 재질이 사용되고 무게가 이 점 칠 킬로그램, 삼 점 사 킬로그램에 불과하여 여성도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사십 리터, 육십칠 리터의 용량과 분할 수납 공간으로 여행 시 사용될 물건들을 잘 어레인지할 수 있습니다. 고탄력의 소재를 사용한 오십오 밀리미터 휠은 도로에서 유연하게 끌 수 있고 소음도 적습니다. 더불어 핸들바는 사 단으로 작동되고 내구성이 좋고 녹이 슬지 않아요. 국제 표준 인증 티에스에이 로크가 사용돼 물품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로지텍 지프로 X 슈퍼 라이트 투 게이밍 마우스. 신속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서는 가벼운 무게의 하이엔드 퍼포먼스를 가진 마우스가 필요한데요. 이 지프로 X는 로지텍의 게이밍 기술이 모두 집약된 마우스라고 할 수 있어요. 라이트 포스 스위치의 움직임 저항을 최소화한 디자인과 소재로 만들어져 어떤 게임 내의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육십 그램에 불과한 무게와 포케이의 polling rate 삼만 이천 디피아이를 지원하는 히어로 투 센서의 빠르고 정밀한 감지 능력으로 게임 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G허브를 이용해서 정밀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완충하면 일반적인 마우스 사용 시 최대 구십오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용 마그네틱 셀카봉 삼각대. 이 제품은 아이폰이나 맥세이프 케이스를 씌운 제품을 위한 휴대용 셀카봉입니다. 강력한 자성의 힘으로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로 돌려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자성의 힘으로만 휴대폰을 거치하는 게 불안한 분들을 위한 보조 그립이 들어있어서 물리적 힘에 의해서 휴대폰이 쉽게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분리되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사용되어 원격으로 촬영할 수 있네요. 휴대 시에는 접어서 가방에 쉽게 보관할 수 있어요. 유빅바이 삼백 와트 다중포트 충전기. 총 삼백 와트의 전력을 지원하는 괴물 충전기입니다. 피디 삼 점 일의 지원으로 단일 충전으로 최대 백사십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한 Type-C 포트 한 개 외에 고속 충전이 가능한 Type-C 포트 다섯 개, 유에스비 A는 두 개 등 총 여덟 개의 포트를 지원합니다. 맥북 프로 십육을 삼십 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할 수 있고 여러 대의 기기를 최대 출력으로 충전할 수도 있어요. 하이엔드 노트북과 태블릿, 휴대폰을 여러 대 가지고 있고 신속한 충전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한국 플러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디파이어 디삼이 프리미엄 스피커. 국내외에서 뜨고 있는 스피커로 마샬 스피커를 능가하는 음질과 고스펙의 최신 기술로 꽉 채워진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아닌 나무 캐비넷에 사 인치 드라이버와 두 개의 일 인치 silk dome tweeter 그리고 두 개의 bass reflex port로 구성되어 있어요. 육십 와트의 파워에 넓은 주파수 응답률로 high resolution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고음질의 엘디에이씨 코덱을 지원하고 애플의 고음질 코덱인 에이엘에이씨와 에어플레이 투가 지원되어 iOS 기기에서 와이파이로 음악을 스트리밍할 수 있어요. 마샬 제품과 다르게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전원 없이도 최대 열한 시간 연속 재생도 가능합니다. 앵커 사운드코어 케이 이십이 아이 블루투스 이어폰. 앵커의 가성비 라인업의 한 축을 담당할 만한 블루투스 오 점 삼 기반 이어폰입니다. semi in-ear의 혁신적인 착용감에 삼십육 시간의 긴 플레이 타임을 가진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십삼 밀리미터의 오버사이즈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맑은 사운드에 bass up 기술과 결합하여 깊은 저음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두 개의 마이크로 음성을 잘 캡처해주고 에이아이가 좋지 않은 노이즈를 제거해줘 깨끗한 통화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사운드코어 앱도 지원하여 이십이 개의 이큐 preset 모드와 각종 세팅을 사용할 수 있어요. 드리미 엘 텐 프라임 로봇 청소기. 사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진보된 엘디에스 센서, 물걸레 자동 세척 기능 등의 하이엔드 로봇 청소기의 기능을 모두 가진 제품입니다. 물걸레질에도 진심인 로봇 청소기로 분당 백팔십 회 회전하고 십 나노미터의 압력으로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물걸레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카페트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걸레를 들어주는 auto lifting 기능도 있어요. 머리카락이 잘 엉키지 않는 고무 재질 브러쉬가 사용되었습니다. 전용 앱으로 개인 맞춤 설정을 해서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이어벳 티 에잇 프로 인텔 기반 미니 피씨. 맥미니보다 더 작은 크기의 이 파이어벳 제품은 인텔 일레븐 세대 엔 백 기반의 씨피유를 장착한 미니 피씨입니다. 기본 모델은 팔 기가의 메모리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장착하고 있어요. 포케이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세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 triple 모니터도 사용 가능하며 두 개의 기가 랜 포트와 노트북처럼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도 지원합니다. 조용한 팬이 내장되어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세 개나 사용 가능하는 등 작은 크기에 필요한 기능을 아낌없이 넣었네요. 샤오미 스마트미 청정 가습기 쓰리.
겨울이 돼서 습도가 낮아지면 감기도 잘 걸리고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는 거 다 아시죠? 이 제품은 자연 기화식 가습기로 선풍기 앞에 젖은 빨래를 널어놓은 것과 유사한 방식을 사용하는 가습기예요. 전력 소비가 낮고 세균보다 더 작은 수분 입자를 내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세균이 방출될 걱정 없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물 한 개 없이 자연스러운 가습을 할 수 있고 오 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로 물을 한번 채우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현재 상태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구글 홈이나 알렉사를 이용해서 음성 제어로 켜고 끄거나 설정 조절도 가능합니다. 미홈 앱을 사용해서 집 밖에서도 원격 컨트롤해서 언제나 집안 공기를 촉촉하게 할 수 있어요.
랜센트 육십오 와트 여행용 어댑터 충전기. 한국을 살짝만 벗어나 일본만 가도 전원 콘센트가 바뀌어서 난감한 경우가 있어요. 여러 나라를 여행하시는 분들이면 더 그렇겠죠? 이 제품은 유럽, 미국, 영국, 호주의 네 개의 전원 플러그와 다섯 개의 유에스비 포트까지 가진 전원 어댑터입니다. 백 볼트에서 이백오십 볼트까지 지원하고 Type-C 세 개, 유에스비 두 개의 충전 포트로 최대 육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부피가 크지 않고 단순한 모양으로 여행할 때 유용한 동반자가 될 수 있을 제품이에요.
여러분 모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번 주도 모두 행복해지세요. 안녕!